이거 먹는 거야?
응, 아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눈으로만 보는 거야.
눈으로 어떻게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알려줘. 눈으로 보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그렇게.
어, 이제 보지 마.
응? 나 먹어도 돼?
아니야, 나 보고, 기대 먹어야 돼. 눈을 보는 거야.
눈으로 보는 거야?
절대로 먹으면 안 된대.
아, 그렇구나.
그,
먹으면, 먹으면 어떻게 돼?
먹으면 어떻게 돼?
아, 기침이 나.
기침이 나?
응. 그리고 병원에 가야 돼.
병원에 가야 돼?
응.
병원에 가면은?
그렇게 하면 따따 집에 저희 꼬마 얘를 넣어.
주사를 꼭 맞을 수 있어?
아, 진짜?
응.
그렇구나.
알았어. 눈으로만 볼게.
응.
알려줘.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이렇게.
알았어.